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기술 혁신으로 세계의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고객 감동을 위해 미래 가치를 실현하는 기업. 아바코의 기술로 세상은 연결되고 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산업 기반 사회에서 지식 기반 사회로의 전환은 새로운 패러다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바코는 진공 박막 증착 및 Clean 반송 기술을 바탕으로 디스플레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 기술을 연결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설립된 대명 이엔지의 진공사업부로부터 시작한 아바코는 이천 년 설립 이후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평판 디스플레이 분야의 시대를 앞선 기술 개발은 국내를 넘어 이미 세계 시장에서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미래 산업을 위한 투자와 개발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객을 향한 한 발 앞선 마음에서 시작하는 아바코의 모든 과정에는 철저한 고객 지향적 사고를 통해 최상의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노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최첨단 진공장비 자체 설계 기술력과 시스템을 보유한 아바코는 고객의 요청에 따라서 우수한 연구 인력과 기술력을 체계적으로 운영해 완벽한 고객 맞춤형 주문 제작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맞춤형 장비 솔루션과 공동 개발을 통해 계약 생산이 가능하며 이를 통해 시장 수요에 따라 민첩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대의 대형 장비 제조가 가능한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비 설치 이후에도 다이렉트 고객 지원을 통해 최상의 고객 만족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기술을 통해 산업을 연결합니다. 아바코는 현재 한국 본사를 포함해 중국과 미국의 현지 법인을 두고 있으며 한국에는 대구, 구미, 파주의 연구개발 및 생산시설을 두고 있습니다.
대구 본사에서는 최첨단 연구기술개발센터와 우수한 연구원들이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기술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현장과의 원활한 소통과 피드백을 통해 우수한 품질 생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설계 공정 과정을 거쳐 장비를 제작하기 전 삼 차원 시뮬레이션을 통해 사전에 발생할 수 있는 갖가지 변수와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생산시설이 밀집한 구미공장은 동시다발적인 제조가 가능한 대형 클린룸을 비롯하여 대규모 생산시설과 우수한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분업화 과정을 통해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합니다. 아바코의 주요 핵심 장비로는 대면적 기판에 산화물 및 금속 물질을 진공 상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증착하는 장비인 inline sputtering 시스템, 렉마스터의 움직이는 구조물을 사용하여 태양전지 기판 또는 카세트를 적재하고 이송하는 Clean Stocker, 엘시디와 오엘이디 및 터치 패널을 연속 공정으로 커팅하며 한 번에 여러 개의 라인을 동시에 커팅할 수 있는 inline scriber, 공기 중 수분과 산소로부터 오엘이디 소자를 보호하기 위한 오엘이디 encapsulation 시스템, 화학적 용액 증착 공정 과정인 습식 공정을 제거하여 효율을 개선하고 공정 흐름 단순화를 통해 생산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는 에이엘디, 씨아이지 layer를 고온에서 불활성 및 반응성 가스를 투입하여 셀레늄을 diffusion시키는 열처리 장비, furnace 시스템 등 평판 디스플레이 분야의 핵심 장비와 차세대 산업인 박막 태양전지 및 flexible 디스플레이 핵심 장비 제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바코는 이천이십일 년 장비업체 world top ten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나가는 진공기술 및 클린 장비 기술을 바탕으로 미래 산업을 위한 지속적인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핵심 기술을 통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아바코의 노력은 국내외와 다분야에 걸쳐 우수한 성과를 검증받았으며 이를 통해 세계 시장에서 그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산업을 통해 세계를 연결합니다.
아바코는 고객 가치 실현을 최우선으로 기본을 중시하고 기본에 철저한 업무 진행 과정을 통해 고객과의 신뢰와 믿음은 물론 성과의 극대화를 통한 상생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바코의 노력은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의 유수기업과의 신뢰와 믿음을 구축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관계 구축을 통해 세계 시장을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아바코는 지금까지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산업의 비전과 기술을 위해 차세대 디스플레이 산업 및 신재생에너지 분야인 태양전지 산업, 에너지 절감을 위한 로이 산업 등 미래 핵심 산업을 위한 기술 개발을 위해 적극적인 투자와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끝없는 미래 가치 창조를 향한 쉼없는 도약, 그리고 앞선 생각, 아바코의 기술을 향한 끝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세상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오늘을 넘어 내일로 더 나은 고객 가치를 위한 힘찬 움직임, 오직 아바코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